왜 안 나오지? 이상하네. 제가 잘 만들 수 있을지 걱정되는데 일단은 얼마나 걸릴지 첫 입문인데 레고, 그리고 제가 잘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쉬운데 엄청? 다 했어 벌써. 곰돌이푸.
네.
뭔가 한 칸이 잘못됐다.
응?
아, 아니다 아니다. 여기 한 칸을 더 붙이는 거 여기를 안 했네. 제가 이제 여기다가 조명을 넣어볼 건데요. 이 조명은 제가 구입을 했어요. 해외 배송으로 해서 한 이 주 정도 기다려서 받은 <laughs> 큐알코드 스캔해서 여기 들어가서 이거 방법대로 따라서 제가 이제부터 조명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를 다 여기다가 연결을 해줬는데요. 이제 유에스비만 꽂으면 되는데, 짜잔! 와, 완성된 레고 품번 이일삼이육 곰돌이푸입니다. 이렇게 저는 LED 조명까지 설치를 했는데요. 좀 정신없나? <laughs> 근데 곰돌이푸 레고 팩이 칠 분까지 있었는데 한 팩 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으니까 이 레고 제작하는 데는 총 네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명 설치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. 아, 조명까지 합치면은 총 여섯 시간 정도 걸렸네요.
짜잔! 와, 밝은 데서 보니까 더 예쁘죠? 곰돌이푸 레고가 특별한 거는 푸의 동화 속 이야기가 다 이 레고에 들어있다는 건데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레고 자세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커다란 참나무에 있는 곰돌이푸 하우스 외관입니다. 가운데 모닥불 중심으로 해서 다 같이 꿀을 나눠 먹고 있는 그런 컨셉이라고 하고요. 이오르는 지금 책 보고 있습니다. 진짜 디테일한데 곰돌이푸가 이렇게 풍선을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고요. 여기 벤, 벤 A라고 이렇게 써있는데 이분은 바로 곰돌이푸 레고를 이걸 처음 아이디어 낸 분의 이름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스토리가 진짜 재밌죠? 이오르도 계속 이걸 봐라. 이렇게 중간중간 이제 보시면 푸의 꿀통이 있습니다. 곰돌이푸가 좋아하는 꿀통 꽤나 많, 많고 이렇게 찾아보는 것이 아주 깨알이고요. 여기 있는 이 꿀들의 근원은 바로 이 나무 위에 달려있는 하나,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 벌집이 빙글빙글 돌아가요. 벌이 달려있네요, 여기 보면. 그리고 이제 푸 집 옆면을 볼까요? 옆면 보면 완전 깨알인 게 여기 꽃들도 예쁘게 심어져 있고요. 이 위에도 벌이 있네요. 또 옆면을 보면 이렇게 버섯이 있고 똑같이 굴뚝도 있고요. 곰돌이푸 집은 이렇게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게 가능한데요. 조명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열어놨었는데 사실은 닫혀있는 게 정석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다시 집 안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열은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. 푸를 따라서 총총 문을 열고 바로 뻥. <laughs> 자, 지금 여기는 푸 집 뒷면이고요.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 불빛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열어놨었는데 닫혔다가 여기 보면 고리가 있어서 딸깍이 가능한데 지금 살짝만 하고요. 열리죠, 이렇게. 열어서 이제 곰돌이푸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여기 있는 지도인데요. 찻잔이랑 아, 너무 귀엽고요. 일단 옆 오른쪽을 보면 우산이랑 거울이 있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깨알인데 우산. 지금 또 여기에 보이는 건 또 꿀통이 눈에 띄는데 꿀통 여기에도 있고 또 위에 여기도 있고요. 이건 바로 뭐냐? 바로 푸스틱 놀이 할 때 쓰는 나뭇가지가 있네요. 나뭇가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는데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. 안 그래도 제가 여기 딱 포스터가 있는데요. 푸랑 친구들이 이 강가 다리 위에서 던진 다음에 얼른 아래로 뛰어내려가서 제일 먼저 어, 내려오는 나뭇가지의 주인이 승리하는 <laughs> 그런 놀이에요. 그래서 이게 진짜 이 레고에도 대입되어 있다는 것이 어, 푸 팬으로서는 좀 감동적인 <laughs> 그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디테일한 요소까지 신경을 쓴 거죠, 레고에서. 침실 가보면 아, 푸가 지금 귀여운 침대에서 자고 있네요. 에이에스엠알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조용조용.
<laughs> 침실도 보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전체적으로 꾸며져 있고요. 어, 좀 아기자기해요. 곰돌이푸가 사실은 좀 몸집이 큰 어, 그런 아이인데 되게 좀 좁아 보이긴 하는데 귀엽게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이 위에도 또 꿀통이 또 있고요. 이 꿀통을 자세히 보면 이 안에 꿀도, 어, 꿀도 차있는 그런 모습 디테일하게 이것도 다 조립을 한 거죠. 내부 구경, 구경도 끝! 제가 곰돌이푸 레고를 이제 레고 첫 입문으로 해본 건데 너무 재밌었어요. 사실 처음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시간도 너무 잘 가고 잡념도 없어지고 당근집도 살짝 보여드릴게요. 지금. 짜잔! 더브리님 혼자 다 만드신 당근집이에요. 이거는 한 사십 분? 삼, 사십 분 만에 다 만든 것 같고요. 입문용으로 곰돌이푸 정말 할만했고요. 엘이디 조명 설치한 거 그것도 할만했었던 것 같습니다. 참, 지금 레고 공원 보니까 이 곰돌이푸 레고 물량이 풀렸는지 빼고도 하면은 오월 이십일일부터 곰돌이푸 레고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레고 홈페이지 가셔서 확인해보세요. 아무래도 곰돌이푸 레고에 먼지 묻는 게 싫으니까 저는 어, 아크릴 케이스를 주문해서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. 깔끔하죠? 앞으로도 다양한 곰돌이푸 노랑노랑 컨텐츠로 찾아올게요. 전 그럼 이만 오늘은 총총 브리엘이었습니다.